남자가 있으면 연락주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아니 언니 드셔야 진짜 다르다니까요.
왜?
저, 저도 저도 진짜 이거 먹고 나서 술 먹으면 다르더라고요, 다음날.
이거 여기 타 먹어?
예, 그 양쪽을 뜯어서 타 먹으래요, 약사님이.
양쪽으로 뜯으라고? 그럼 새는 거 아니야, 한쪽에서?
아니 거기도 타 먹는 건데 한쪽만 뜯으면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안 나와요. 한쪽만 뜯으면 뚝 이렇게 끊는 거야.
무서워.
아 아니 언니 그
어!
어 그렇게 안 무서워요.
아,
예, 그럼 뒤에 뜯어야 나와요. 안 나오잖아. 예. 공기가 통해야 나온대요.
뭐야?
근데 이거 이런 거 안 먹으면 다르더라고 진짜로. 아니 먹고 먹어야 된다니까요 진짜. 이거 콘텐츠에 소개를 해야 되는데 원래 이런 거.
어, 맞다. 너 밀크시슬 먹어?
예.
아, 나 그거, 나 뭐 또 있는데, 집에.
맨날 먹어요. 저 맨날 먹어요 그거.
아, 그러면 너 그거 얼마큼 남았어?
술 먹으려고. 저요?
음,
전 매달 시켜가지고 안 주셔도 돼요 언니.
맛이 왜 이래?
몸에 좋은 게 맛이 없더라고요. 근데 진짜 근데 진짜 이런 거 안 챙겨.
아유, 아, 응. 아니, 나
저도 이제 내일 모레 마음인데 진짜 챙겨 먹어야 돼 이런 거.
이거 내 기훈 팀장도 주기로 했는데 너 먹어.
이거 뭐예요?
콜라 쉴드라고 뭐 이 숙취 그거래.
누구 준 거예요?
어, 보내줬어.
그 아니 저 하나만.
그래, 하나 먹어.
감사해요. 잘 먹어요. 예.
보내줬어. 그래서 저번 이거 파는 사람 판매자가.
누가요? 아 협찬? 그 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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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소주 한 병도 안 마셨어.
아 얘기하느라고.
아유, 맛이 이상해. <laughs> 술을 많이 안 먹을 것 같은데. 빵 먹어.
술 안 받으세요?
아니, 안 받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달리는 분위기는 아니잖아? 그치?
아 얘기하느라? 저 달리면 달릴 수 있어요.
그치. <laughs> 그래.
그 우리 기훈팀이랑 대적 대적을 아무나 못하는데 저는 그래 대적을 하고서 마지막에 도망갔지만
음.
이거 맛있다.
유명한 빵집에서 샀어요.
음.
몽베르트 무슨 빵집, 그 맛집.
진짜 맛있어.
맛집 거기 있거든요.
돈을 아껴. 돈을 왜 이렇게 써?
아니, 언니 돈 아낄 땐 아껴요.
요즘 돈을 아껴, 아껴. 그래, 어저께 그렇게 외치던 소개를 해봐. 이제 맨정신에.
아, 술 안 먹었는데.
맨정신에 빨리 소개해봐.
그러니까 맨정신이에요, 너무.
짠해.
저 딱 봐도 술 안, 안, 안.
응?
짠, 이렇게.
아, 너 없어.
근데 왜 저는 이런 귀여운 잔 없, 이거.
아, 너가 이게 좀 작아서 내가 너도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근데 한라산이야.
어.
제주도에서 사온 거야.
<laughs> 어, 너무 웃긴다.
박물관, 한라산 박물관 가서. 어?
박물관에 그걸 왜 나와요, 언니? 쿠팡으로 시키면
쿠팡에서 팔아?
이런 거 다 팔아요.
그래, 제주도.
이거 어떻게. 짠!
짠, 짠해, 짠.
짠! 너무 웃긴다. 아, 이런, 이런, 이래서 찍는 거구나, 이게.
아,
재밌네요, 갑자기.
옛날에 언니랑 같이 찍는데 옆에서 같이 찍는 사람들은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
음.
그리고 이제 카메라가 지금 앞에 사람이 있는 건 아니잖아. 솔직히 녹화를 하는 거잖아.
그래서 언니가 대단, 대, 대, 대단하다고 느낀 게 그거예요.
근데 너 내 거 영상 맨 처음 거 봤어? 아무 말도 안 해.
어, 어. 맨 처음 걸 안 보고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먹기만 해.
계속 먹다가, 어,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말을 막 한 거지. 다 돼.
그렇죠. 하면 할수록 익숙해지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나 갑자기 재밌어졌는데 뭔가?
너도 해.
갑자기 신나는데요?
그래, 너도 해. 근데 이게 사람,
나는 진짜 관심 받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뭔가 내가 음.
응. 앞에 사람이 있는 건 아닌데 왜 이 카메라 앞에서 긴장해? <laughs> 네. 야, 너 이거 잘해?
아니야?
왜 못해 너?
그냥 저는 그냥 먹어요.
아니, 그러니까 해봐 너도. 잘 해봐.
어, 잘하시네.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해서.
뭐 그냥 먹는 건 다 똑같아서 그냥 먹어요.
우리 언니는 이렇게 하니까 엄청 잘 돌던데.
안녕하세요. 써니예요. 반갑습니다. 네, 아침부터
아, 어저께 남자친구한테, 아니야, 차인 건 아니고 아무튼.
어제 남자친구가 평창을 갔는데 연락이 두절됐어요.
아, 왜 이렇게 해맑게 얘기해? 아까 울고 난리 피더니 갑자기 두 줄 됐어요.
언니 상담사 그, 그때 그 목소리 톤으로 갑자기 직업적 눈으로 말하고 있는데.
아, 웃겨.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언니 집에 찾아와서 술을 먹, 어, 혼술하러 왔어요.
혼술하러 왔어요. 아, 너무 웃겨.
여러분, 헤어져도 실망하지 마세요. 남자는 너무 많잖아요, 이 세상에. 많으니까 우리 다시 사랑합시다. 근데 근데 진짜 와, 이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목소리가 깔리는 게 그 저 상담할 때 목소리 이쁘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듣거든요.
아, 음. 아, 웃겨. 음.
구독자님들한테 말해봐. 물어봐.
뭐라고?
남자친구가 어저께, 음, 이 친구 남자친구가 어저께, 음, 회사에서 워크샵으로 평창을 갔는데 가는 내내 두 시간 동안 연락 없고 전화해도 안 받고 카톡 보내는데 읽씹하고 전화 달라는데 전화 안 주고 지금까지 안 주면 그거는 <laughs> 다른 여자와 간 건가요?
음. 음. 지금까지 안 주고
<laughs>
간 거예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친구가 아침부터 왔어요. 어떻게 그 남자를 쫓아가갖고 복수를 해야겠지?
구독자님들 고민 상담을 하고 싶은데요. 제가 연애를 지금 이제 세 번째인데 내일 모레 마흔에 세 번째 연애를 하고 있, 했는데 하려고 했는데
응.
대시를
대실? 대실? 대실이 갑자기 왜 나와?
대시 대시 <laughs> 발음이 이상해.
아, 대실? 대실이 갑자기 왜?
아, 너 두 달 동안 대시도 언니 왜 그래요? 말 잘하고 있었는데 대시
아, 알았어. 아니, 너가 대실이라고 하니.
대시
음, 대실? 아, 대실을, 대실을 했는데.
대시를 두 달 동안 했는데 남자를 잘 못 믿어서 안 받아줬어요.
음.
그러다가 진짜 날 믿어봐라. 첫 번째, 두 번째 다 남자가 바람을 펴서 헤어졌거든요. 그래서 대시를 두, 두 달 동안 하, 하길래 진짜 실망 안 시킬게 자기야.
음.
정말 내가 잘할게 해서, 아니 그 회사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당연히 뭐 핸드폰을 못 볼 수도 있고 그래서 다 이해하고 하고 했는데 나중에 또 연락이 와서 형들이랑 얘기하느라고 연락 못해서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은 되게 자주 하더라고요. 한 달 만난 동안. 하루에 한 번씩은 미안하다고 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진짜 다 이해하는 편이라서 이해를 해주는데
음. 음.
어제 저녁부터 연락이 두절이 되는 거예요. 아예 그냥 자기야 목소리 듣고 싶어 연락 줘라고 보냈는데도 읽고 싶고 답장도 안 하고 어, 저녁부터 그 다음에 지금까지도 아침에도
읽씹, 읽씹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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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는, 아,
다른 여자랑 간 거겠죠?
진짜 아닌 것 같아.
다른 여자랑 갔나 봐요. 제가 너무 믿었나 봐요. 전 연애를 하지 말까요?
연애를 하고 싶은데 좋은 남자 어디 없을까요? 저도 저 같은 남자 만나고 싶어요. 한번 일편단심이면은 그 사람만 바라보고 그 사람한테 다 맞춰주고 다 이해해주고 이런 마음으로 연애를 하는데 왜 다 바람을 피는 걸까요? 저는 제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 그래도 세상에 남자는 많으니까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겠죠?
상해.
짠!
짠. 짠. 야, 어제 먹었다 먹어서 그런가 뭐 술이 하나도 안 쓰다. 나만 그런 거야?
그쵸? 저도요.
근데 얘기를 하면서 먹어서 그런가 술도 안 취하고.
음, 저 지금 맨정신인데.
나도 멀쩡해. 섞을까?
저는
와인 있어. 너 사케 먹을래?
그 뭐예요?
간발의 오토상.
에?
간발의 오토상.
그 뭐예요?
일본 거.
저 일본 싫어해요. 구독자님들, 저는 일본을 싫어하는 이유가 역사를 잊으면 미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일본 사람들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역사를 잊은 사람들을 싫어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저 진짜
아, 오늘 진짜 많이 먹는다.
먹은 것도 많이 없으면서.
뭘 많아? 내가 다 먹었어.
근데 너무 언니, 아, 얼굴도 너무 작고.
왜? 아, 이거는 약간 비율이 안 맞는 거라니까?
아니에요.
비율이 안 맞아.
언니 왜 이렇게 겸손하세요, 근데?
뭘 겸손해. 할 말을 하는 거야.
언니는 매력이 있다니까요. 그 말투 하나하나랑 얼굴.
매력이야. 아, 그만해.
아니 그러니까 우리 자신감을 가져서 좋은 남자, 좋은 남자 만나요. 구독자님들. 나쁜 사람 만나면 안 돼요. 나쁜 사람은 버려야 될 거예요.
너는 나, 남자, 남자친구 생기면 일단 맨 처음 데리고 와.
음.
내가 봐줄게.
제가 그래서 태윤 언니한테 남자친구가 생기면 태윤 언니를 보여주고 만날 거예요. 네 번째 남자친구가 언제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생기면 꼭 언니한테 보여주고
정주기 전에 데리고 와.
만날 겁니다.
정주기 전에.
구독자님들, 남자 보는 없으면 주위에 잘 보는 지인들에게 소개를 시켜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당하기만 하고 살면은 안 되잖아요.
너가 매번 그렇게 당하니까 뭐가 네가 못 보는 뭐가 있어.
음.
근데 이 나이 먹도록 연애를 세 번밖에 안 해본 거는 너무 많이 안 했죠. 많이 해보고 싶은데.
앞으로 많이 해. 앞으로 많이 하면 되지. 앞으로 많이 해.
그럼 좀 연애 안 해보고 깨끗한 마인드의 사람, 남자가 있으면 연락 주세요.
<laughs> 연락 주세요. 댓글 달아.
댓글 남겨주세요.
그래,
좋아요. 좋아요, 구독.
그러면은 누가 만나자고 댓글 달면 갈 거야?
응.
아, 진짜로?
저는 얼굴 안 보고,
진심만 봐?
음, 진심, 음, 인성이 되게, 어, 인간 인성.
인간 도리, 인성, 진심,
저 진짜 얼굴 아니고, 그리고 좀 남자다운 스타일이고, 음, 인성 예의 바르고 허세 없고, 자기보다 낮은 사람들한테 더 잘하고 그런 남자면 돼요.
기본 스타일, 기본으로.
근데 그게 다 거짓으로 이 세 번째 남자친구처럼 그 사기치고 그런 사람 말고요. 자기도 다 그런다고 해서 마음을 열었더니 다른 여자를 또 만나는.
아니, 처음 만나자마자 내가 뭘 잘할게. 뭐 어필을 계속 왜 해?
근데 진짜 나는 믿었어요.
아, 이상해. 아, 이해 못하겠어.
근데 어떻게 하면 남자 보는 눈이 생길까요?
많이 만나. 많이 만나야지.
저 많이 만나볼 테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뭘 댓글,
좋아요, 구독하시고 <laughs> 댓글 달아주시면, 아, 연락처 남겨주시면 전화 드릴게요.
뭘 전화를 왜?
자신 있는 분만 남겨주세요. 진짜. 왜 그러냐면 이 언니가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거짓말 하시는 분은 안 돼요.
공, 공개, 공개,
왜 그러냐면 저는 만나기 전에 언니한테 보여줄 거거든요. 그래서 자신 있는 분만 댓글 남겨주세요.
공개, 그 뭐라 그러냐? 공, 공개 구호는 아닌데, 공개.
네. 사랑해요. 근데 제가 지금 모자를 쓰고 지금 화장을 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야, 속눈썹 떨어졌어? 붙였죠? 다시 붙였지.
어, 붙였죠. 제가 지금 머리 색깔이 좀 핑크색인데 살짝.
음, 음. 어, 술이 왜 안 맞다 않나?
근데 제가 지금 화장을 화장하고 그러면 이것보다 이쁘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카메라가 아, 너무 확대돼서 나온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이뻐요. 조금 귀엽고.
네. 착해요. 착하고 진심이야. 매사에.
저는 진짜 남한테 피해주는 거 싫어하고 정말 그런 마인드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진짜 마음에 드신 사람만 댓글 달아주세요. 정말 뭐
댓글 없어.
한번 뭐 즐기려고 하는 사람은 언니가 다 걸러줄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보면 다 아니까 속, 응, 속, 어, 언니랑 먼저 만날 거예요.
연락 오면 셋이, 나, 셋이 만나.
그래서 속이는 거 안 돼요.
아니, 열, 누구 연락이 오면 셋이 만나.
응.
음, 재밌겠다.
그러니까 뭐 즐기려고 하지 마시고 그 대신 연락 오시면 만나는 콘텐츠 찍어드릴 테니까 얼굴 진짜 자신 있는 분만 하시고 얼굴을 공개하고 찍을 수 있는 분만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그 정도로 진심인 분만 해주시면 좋고, 좋아요, 구독.
그거 좀 그만해.
<laughs> 재밌어 갑자기.
알림 설정 해달라 그래.
언니 아니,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아, 아파.
부탁드릴게요.
빨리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고
아까 다시 할까?
끝인사해.
끝인사를?
뭐 연락을 기다릴게요. 뭐 이러면서. 시작.
구독자님들 제 얘기 들으셨죠? 정말 <clears throat> 우울하고 힘들지만 아, 진짜 진심이신 분만 댓글 남겨주시고 연락처 공유해주시면, 저는 진짜 남자 보는 눈이 없어가지고 언니랑 같이 봐서 언니는 그건 다 알거든요. 그러니까 속이시지 마시고 진짜 진심 어린 분만. 그리고 지금 모자 쓰고 화장도 안 했지만 화장하면 조금, 조금 더 나을 거예요, 엄마. 진짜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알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왜?
다음 영상에서 어?
언니 영상에서 만나요.
조만간 또 등장할 거예요.
다음 영상.
다른 분과 함께.
네, 다른 분과 함께 같이 올게요. 안녕. 안녕.